네, 안녕하세요. 어, 선생님이랑 같이 저번 시간에 배웠던 그 지수함수의 활용 단원 다음으로 이제 로그함수의 활용을 어떻게 할까에 대해서 좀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생님이 이 로그함수의 활용이라고 하면 크가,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했어요. 뭐냐면 하나는 방정, 어, 식, 그 다음에 하나는 부등식에 대해서 우리가 활용을 하고 있더라라는 거죠. 그죠? 자, 일반적으로 방정식은 어떻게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되냐면 로그에 로그에 에이엑스원이라는 애가 있고요. 그쵸? 그 다음에 로그에 어, a의 엑스투라는 애가 있어. 근데 얘네들이 서로 같다고 하면, 이런 식으로 방정식이 어, 있다고 하면은 어, 따라서 우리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은 얘네들이 같으려면 우선 밑이 같으니까 뭐가 같으면 돼요? 결국에는 그렇지. 어, 진수 부분이 같으면 되겠다. 따라서 엑스원과 엑스투가 같아지면 되겠다. 이런 식으로 문제를 해결해 주면 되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자, 로그의 이에 어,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일을 자, 로그의 어, 이에 삼이다. 뭐 이렇게 문제가 있다고 하자. 그러면은 아, 우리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은 엑스 마이너스 일이 결국엔 삼이 돼야 되는구나. 진수가 같아져야 되겠, 되겠구나. 따라서 x는 얼마구나? x는 사가 되겠다. 이런 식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첫 번째 우리 로그 함수의 방정식 활용 부분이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로 좀 가볼게요. 자, 부등식에서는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 부등식에서는 어, 로그에 로그에 a의 엑스원보다는 로그의 a의 엑스투가 더 크다고 하면 어떻게 우리가 이 과정이 성립될까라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봐야, 봐줘야 될 게 뭐냐면은 바로 이 a라는 애야. a. a라는 애인데 우리는 a에 따라서 이 엑스원과 엑스투의 부등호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좀 이해를 하셔야 되겠는데요. 우선 첫 번째 a가 그럼 일보다 크다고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지. a가 일보다 크면은 그래프가 어떻게 나오죠? 로그 함수의 그래프가. 자, 한번 그려볼게요, 선생님이. 자, x, y라고 하면은 로그 함수 그래프가 어떻게 나오나요? 로그 함수는 이렇게 나오겠지. 이렇게. 맞나요? 자, 그러면은 이 로그 함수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는 자, 엑스원과 엑스투가 엑스원, 엑스투가 이런 관계에 있다. 엑스원보다는 당연히 엑스투가 더 큽니다. 그죠? 자, 그랬을 때 여기에 대응되는 누구? 로그의 a의 엑스원 그리고 여기에 대응되는 로그의 엑스투에 대해서는 누가 더 큰 거야? 그치, 얘가 더 크겠죠. 따라서 a가 일보다 큰 경우에는 이 부등호가 어떻게 되더라? 바로 엑스원과 엑스투 중에 누가? 엑스투가 더 크더라라는 게 어, 그래프를 통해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인 거죠. 그죠?
자, 마찬가지로 그럼 선생님 A가, A가 자, 영과 일 사이에 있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영과 일 사이. 그럼 영과 일 사이에 있다고 하면 그래프는 우리가 생각하는 자, 로그 x에 대한 그래프는 어떻게 나올까요? 그치? 이렇게 쭉 내려가는 그래프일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자, 여기에는 엑스 원이 있고요. 자, 여기에는 엑스 투가 있으면 엑스 원보다는 엑스 투가 당연히 크죠. 그치만 여기에 있는 자, 로그의 a의 엑스 원과 여기에 해당되는 로그의 a의 엑스 투는 누가 더 커요? 그렇지, 엑스 원이 더 크더라 라는 거죠. 따라서 아, a가, a가 일과 영 사이에 있을 때는 로그의 a의 엑스 원 그리고 로그의 a의 엑스 투가 만약 이런 관계다라고 하면은 부등호는 어떻게 된다? 엑스 원과 엑스 투 중에 누가 더 크더라? 엑스 원이 더 크더라 라는 부등호가 성립이 되는 거죠. 얘네들은 감소함수이기 때문에 그 x값과 y값이 증가할 때, 그죠? 마찬가지로 엑스 원과 엑스 투 여중에 엑스 원이 더 크면은 반대로 되더라 라는 게 감소함수의 특징인 거고, 얘는 x값이 크면은 y값도 크다라는 증가함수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거죠. 따라서 우리가 아, 얘네들을 볼 때는 뭐가 중요하더라? 여 밑을 좀 잘 봐줘야 되겠다라는 게 어, 부등식에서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자, 그러면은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방정식이란 건 로그의 자, a의 엑스 원이 로그의 a의 엑스 투이면 뭐라고 했어요? 엑스 원과 엑스 투는 같더라 라는 게 이제 어, 로그 함수에 활용해서 방정식 파트인데요. 그럼 예제 삼 번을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 예제 삼 번에 일 번이에요. 예제 삼 번에 일 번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냐면 자, 로그의 이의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은 로그의 이의 x 플러스 이더라 라는 거죠. 그죠? 자, 근데 얘네들은 밑이 어때요? 밑이 이, 얘도 이니까 밑이 같으니까 뭐만 같으면 되더라? 그렇지, 여기 있는 진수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은 x 플러스 이다. 얘네들만 같아주면은 이제 정리가 되겠네요. 그죠? 자, x 넘기니까 x 되고요. 마이너스 일 넘기니까 얼마 되죠? 삼. 따라서 x는 삼이다. 이렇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 같아서 바로 문제 사 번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문제 사 번에 보니까 자, 일 번 로그의 팔에 엑스 마이너스 사는 삼분의 일이다 라고 돼 있어요. 어, 선생님 얘는 밑이 팔인데 얘는 밑이 없는데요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얘네들의 밑을 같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해요? 자, 로그의 팔에 엑스 마이너스 사는 로그 뭐 팔에 그치 팔에 삼분의 일이다 이렇게 맞춰줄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은 얘네 엑스 마이너스 사는 그쵸, 진수만 같으면 되니까 얘네들은 지금 밑이 팔과 팔로 같으니까요. 그죠? 네. 자, 팔의 삼분의 일인데 팔은, 팔이라는 건 이의 세제곱이죠. 거기다 삼분의 일이니까 둘이 지수법칙에 의해서 없어집니다. 남는 거는 엑스 마이너스 사는 뭐가 되죠? 이가 되니까 아, 따라서 x는 얼마구나? 육이구나. 이렇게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또 방정식 문제가 문제 사 번에 이 번이죠. 그죠? 이 번 문제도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이 번 문제를 보니까 이 로그 그리고 삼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이는 자, 로그 삼분의 일에 x 플러스 일이더라 라는 거죠. 자, 얘네들은 지금 밑이 얼마예요? 밑이 삼분의 일, 얘도 삼분의 일, 밑이 같으니까 진수만 보면 되는데 어? 앞에 뭐가 있어요? 여기 이가 있다. 이를 어떻게 해줄까요? 위로 올려줍시다 라는 거지. 자, 그러면은 얘는 로그에 삼분의 일에 엑스 마이너스 일에 뭐가 되고 제곱이 되고요. 네, 로그에 삼분의 일에 x 플러스 일이 되더라 라는 거지. 자, 밑이 같으니까 이제 뭐만 같아주면 돼요? 진수만 같아주면 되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x 플러스 일이더라. 자, 전개해 줍시다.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은 x 플러스 일이다. 자, 플러스 일 플러스 일 없어지고요. 그러면은 x만 일로 넘길까요? x 넘기니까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는 영이네요. 아, x로 묶어주니까 x 마이너스 삼은 영이네요. 따라서 x는 뭐가 되면 돼요? x는 영이 되거나 또는 삼이 되면 되겠다. 자, 근데 얘들아 여기서 끝내버리면 안 돼요. 우리 지수에서는 그냥 여기서 딱 끝내버렸는데 되게 중요한 게 있어. 얘네들은 우리가 지수에서는 x가 될 수 있는 게 뭐였지? 모든 실수였어요. 근데 얘들아 로그 함수에서는, 로그 함수에서는 뭐가 중요하냐면 진수의 범위가 중요해요. 진수가, 자, 되게 중요합니다. 이 내용. 진수가 정의가 되느냐라는 거죠. 그럼 진수가 정의된다는 건 뭐예요? 진수, 진수가 항상 뭐보다는 커야 돼요? 양수여야 된다라는 거지. 그러면은 여 진수 위치에 보니까 x는 뭐보다는 커야 돼요? 일보다 커야 되고, 여 진수 위치 보니까 x는 뭐보다 커야 돼요? 마이너스 일보다 커야 돼. 그래야지 정의가 되거든. 얘가 돼도 and야. 얘도 돼야 되고 얘도 돼야 된다는 거야. 오얼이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은 x는 뭐는 되면 안 돼요? 그치, 영은 되면 안 되는 거지. 따라서 x는 뭐다? 삼이다. 되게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그죠? 우리가 문제를 풀 때 그냥 단순하게 푸는 것보다는 어, 여기다가 좀 적어줄게요, 선생님이. 자, 얘네들이 만족을 시키려면은 단, 단, 그치. 엑스 원과 엑스 투는 뭐가 돼야 된다? 영보다는 커야 된다라는 이 내용이 꼭 들어와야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선생님이랑 같이 그 부등식 문제를 좀 해결을 해볼 텐데, 선생님 부등식에서 뭐라고 했냐면, 자, a가 일보다 큰 경우 이때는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엑스 원과 엑스 투 중에 엑스 투가 더 크면 뭐라고 했어요? 로그의 a의 엑스 원, 로그의 a의 엑스 투 중에 누가 더 크더라? 그치, 그대로 로그의 a의 엑스 투가 더 크더라 라고 했어요. 이번에는 a가 영과 일 사이에 있다고 하면 엑스 원과 엑스 투가 이런 관계에 있다 하더라도 뭐 하고 있으니까? 감소하고 있으니까 a의 엑스 원과 로그 a의 엑스 투 중에 누가 더 크더라? 엑스 원이 더 크더라. 얘네들은 부등호가 뭐더라? 반대더라 라는 거죠. 그죠? 자, 근데 이렇게만 좀 <clears throat> 생각을 해서 문제를 풀면은 나중에 꼭 문제점이 나타납니다. 그거를 여러분들이 같이 쌤이랑 찾아볼 텐데요. 예제 삼 번에 자, 예제 삼 번에 이 번을 먼저 좀 볼 건데요. 이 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로그의 어, 삼의 엑스 마이너스 이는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돼 있다. 자, 근데 이 문제를 딱 보자마자 우리가 좀 어렵죠. 그렇죠? 어, 선생님 얘네들은 밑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밑이 없는데요? 얘랑 얘랑 모양이 다른데요? 자, 그럼 모양을 어떻게 해주면 돼요? 맞춰주면 돼요. 자, 어떻게 해요? 로그의 삼의 엑스 마이너스 이는, 자, 얘는 로그 삼의 삼의 제곱이다 이렇게 맞춰주면 되는 거지. 자, 그러면은 자, 로그 삼, 로그 삼 밑이 같아요. 그죠? 근데 삼은 당연히 뭐보다는 일보다는 크니까 얘는 증가함수겠지. 따라서 엑스 마이너스 이는 바로 삼의 제곱이다 이렇게 된 거지. 삼의 제곱이 얼마야? 구죠. 따라서 엑스 마이너스 이는 뭐보다는 구보다는 작겠다. 따라서 x는 얼마다? 어, 십이보단 작거나 작다. 이렇게 우리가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 자, 문제 사 번입니다. 자, 문제 사 번을 보면서 그런 문제점이 뭐가 있을지 한번 찾아볼게요. 문제 사 번에 삼 번이죠. 자, 로그의 어, 이에 삼 엑스 마이너스 이는 삼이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죠? 어, 선생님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 로그 이인데 얘는 로그 모양이 아니에요. 로그 모양으로 만들어주면 되겠지. 그럼 얘는 로그 자, 이에 어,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은 로그 이에 이의 세제곱이다 이렇게. 그러면은 어, 밑이 지금 이, 이, 이라는 건 일보다 크니까요. 당연히 부등호는 그대로 갈 거고 진수의 모양만 이렇게 같아주면 되는 거 아닌가요? 미안해요. 같아주는 게 아니라 부등호를 만족시켜주면 되는 거 아닌가요? 라는 거지. 그러면 자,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은 이의 세제곱이니까 얼마야? 그치, 팔 이렇게. 마이너스 일 넘기니까 삼 엑스는요 뭐예요? 구. 삼이랑 얘랑 약분되니까 x는 뭐보다 크면 된다? 삼보다 크면 된다. 이렇게 해결해주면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 뭐 해결을 해봤습니다. 근데 얘들아, 우리가 주의할 점이 있다니까? 뭐? 로그는 항상 정의가 돼야 된다고. 그럼 정의가 된다는 건 뭐야? 진수, 진수가 뭐보다는 영보다는 커야 된다라는 거야. 이 조건만 딱 보면 안 되고 얘가 바로 첫 번째 조건이 돼버리는 거고, 두 번째 조건은 바로 진수예요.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냐, 이게 바로 두 번째 조건이 돼야 돼. 이 두 개가 만족시킬 때 우리는 그 x의 범위를 찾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자, 얘는 삼 엑스는 뭐가 돼요? 일보다 크거나 같다. 따라서 x는 뭐보다는 커야 돼요? 삼분의 일보다는 크거나 같다. 그럼 얘들아, 얘와 and, and x는 삼보다 커야 되니까 따라서 어, x는 뭐보다 크면 돼요? 그치, 이 조건이 조금 더 좁은, 그치, 조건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x는 삼보다 크거나 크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사 번 문제로 갈게요. 자, 사 번 문제를 보니까 로그에 자, 이분의 일에 어, 이 엑스 마이너스 팔는 크거나 같다. 로그에 이분의 일에 그치, 엑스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선생님 얘는 좀 간단해 보이네요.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니까 아, 얘는요 선생님 영과 그치, 이분의 일은 영과 일 사이에 있으니까 감소하네요. 그러니까 진수만 갖고 오면 이 엑스 마이너스 팔은 부등호 어떻게 되고? 반대로 되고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선생님. 이렇게요. 그러면 자, 이 엑스 마이너스 팔은 엑스 마이너스 이니까 x 일로 넘기면 얼마예요? x 마이너스 팔 넘기니까 얼마가 되지? 어, 팔 마이너스 이, 육 되겠네요. 그지? 그럼 얘가 정답이냐고? 아니라고. 얘가 바로 첫 번째 조건만 되는 거라고. 그럼 두 번째 조건은 뭐가 돼요? 그치, 두 번째 조건이란 거는 바로 이 엑스 마이너스 팔이 영보다 크고 그리고 엑스 마이너스 이도 영보다 크다. 이게 바로 두 번째 조건이 돼야 된다니까. 그럼 얘는 이 엑스는 팔 되고요. 너, 어, 없애니까 x는 뭐보다 커야 돼? 사보다 커야 돼. 마찬가지 x는 뭐보다 커야 돼요? 이보다 커야 돼. 그럼 얘가 얘, 이 조건과 이 조건과 이 조건을 다 만족을 시켜주는 x는 뭐가 돼야 돼요? x는 뭐보다 크고 사보다는 크고 뭐보다는 작거나 같다? 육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게 정답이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수함수에서 문제를 풀 때는 그렇게 까다롭지가 않았어. 왜? 지수에서는 얘들아, 지수의 범위가 모든 실수이기 때문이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그 범위에 대해서 막 고민할 필요는 없었지만 우리가 이 로그 함수에서는 꼭 고민해야 될 게 있더라. 그게 뭐였지? 진수라는 거지. 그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그 부분을 어, 잘 기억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십이 페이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쌤이랑 예제 사 번을 좀 읽어보면서 아, 로그 함수를 이렇게 실생활에 적용할 수 있구나라는 거를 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컴퓨터 화면에 그 아이콘이 있어요. 그죠? 아이콘 크기가 작거나 좀 그 마우스 포인터랑 좀 멀면은 당연히 클릭하기가 어렵겠지. 이런 거를 우리는 불편 지수라고 해요. 불편도. 그걸 i라고 하는데 걔네들은 로그 이에 자, 아, 이게 이제 아이콘 좌우 크기예요. 아이콘의 어, 좌우 길이를 W라고 한대요. 그리고 S라는 건 이제 아이콘이랑 마우스 포인트의 사이의 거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사이의 거리. 자, 그랬을 때 우리는 이 불편함의 지수를 i라고 한다는데, 자, 그럼 첫 번째 문제를 한번 볼까요? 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어, S가, S가 팔십이래, 팔십. S가 팔십이고, 그리고 I, I가 오래요, 오. 그랬을 때 아이콘의 이제 좌우 길이가 얼마가 되느냐, 그때 W가 얼마입니까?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 문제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시-, 값들을, 상수값들을 이 식에다 좀 대입을 해서 문제를 풀어보자. 자, i가 지금 얼마예요? 오는, 그치? 자, 로그의 이에 W분의 이 곱하기 팔십이다. 이렇게, 어, 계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바로 뭐야? 어, 얘는 로그 함수를 이용한 방정식 문제죠. 근데 얘는 로그 이, 밑이 이인데, 선생님 얘는요? 맞춰주면 되겠죠. 어떻게 해요? 로그, 그치, 이에 이에 다섯 제곱은 로그 이에 W분의 이 곱하기 팔십, 백육십이다. 이렇게. 자, 로그 이, 로그 이 밑이 같으니까 뭐만 같으면 되겠다, 이제? 그렇지. 진수만 같으면 되겠다. 진수가 얼마예요? 삼십이는 W분의 백육십이다. 이렇게. 그럼 얘 W랑 삼십이랑 위치 옮겨버리면, 아, 따라서 W는 얼마 되겠구나? 삼십이분의 백육십이 되겠구나. 이렇게 되는 거지. 둘이 약분되죠? 얼마로요? 오로 약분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W는 얼마다? 어, 오다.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이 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예제 사 번의 이 번이요. 자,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지금 그림 단추의 좌우 길이가 오래, 오. 그러니까 지금, 어, W가 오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불편도 지수가 뭐 이상? 사 이상. 사 이상 i는 자, 육 이하래요. 육 이하일 때에 마우스 포인트 단추 사이의 거리 S의 범위가 어떻게 되느냐 이런 문제를 지금 선생님한테 주고 있는 거지. 자, 그러면은 어, 우리 i가 뭔데? 사보다는 크거나 같고 i라는 거는 로그의 이에 자, 더블유 오죠. 그리고 이에스는 육이다. 이 문제를 풀어줘라 라는 문제예요.
그럼 얘는 로그 이니까 얘도 로그 이로 맞춰주자. 자, 로그 이의 이의 네 제곱은 로그 자, 이의 오분의 이에스가 되겠고요. 자, 로그 이의 이의 여섯 제곱 이렇게 해결해주면 되겠죠. 자, 로그 이라는 건 일보다 큰 양수이기 때문에 얘 증가함수입니다. 그 말은 진수에 대한 부등호도 그대로 어떻게 된다? 내려오더라 라는 거지. 요거, 요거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은 이의 네 제곱은 자, 오분의 이에스는 자, 이의 여섯 제곱 얼마죠? 육십사. 자, 그럼 얘도 이의 네 제곱 얼마지? 그치, 십육 이렇게 써줍시다. 십육. 자, 이로 약분되죠. 이로. 그거 얼마? 얘는 팔 되겠고 얘도 이로 약분되니까 어, 삼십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자, 결국에는 오를 양변에 곱하, 곱해주면 오, 팔에 사십보다는 크거나 같고 S는 얼마가 되죠? 백육십 이렇게 되겠습니다. 맞나요? 자, 그래서 S의 범위를 구했어요. 자, 근데 이렇게 구해놓고 끝나버리면 안 된다는 거야. 왜? 진수, 진수 조건 만족하는지 봐야지. 근데 진수가 뭐예요? W는 이에스야. 얘가 영보다 크면 되겠거든요. 따라서 S는 뭐보다 큰데? 어, 영보다 크면 되겠죠. 아하, 진수 조건 만족하네요. 따라서 정답이 사십보다 크거나 같고 S는 백육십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범위를 구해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선생님이랑 마지막 문제 오 번을 좀 풀이하고 오늘 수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지역에서 평균 해수면의 기압이 일 기압일 때 평균 해수면의 높이가 에이치 킬로미터래요. 자, 문제 오 번에 보니까 에이치 킬로미터, 이게 바로 해수면의 높이가 되겠습니다. 그때 기압을, 어, P라고 한대. P. 이게 이제 해수면의 높이. 그 얘가 이제 기압이 되겠다. 그치? 자, 그때 얘네들이 어떤 관계식이 성립하냐면 H는 로, 어, 마이너스, 그쵸? 마이너스 삼 점 삼이 로그 P 이런 관계식이 성립한다고 합니다. 자, 그때 일 번 문제를 볼까요? 뭐라고 돼 있어요? 해수면의 높이가 육천육백사십 미터, 육천육백사십 미터가 되는 곳에 기압 P는 얼마가 되니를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이 문제를 풀 때 여러분들이 가장 실수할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쌤이 여기다가 뭐라고 했냐면 해수면의 높이는 에이치 킬로미터라고 했어요. 근데 그 문제에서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육천육백사십 미터야, 그지? 얘랑 얘랑 단위가 어때요? 다르거든요. 어, 킬로미터는 얘들아 천 미터가, 그쵸? 천 미터가 일 킬로미터니까 우리는 얘를 킬로미터로 바꿔주면 어떻게 돼요? 아, 육 점 그치, 육사공은 자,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삼 점 삼이 로그의 p가 되더라. 이렇게 우리가 식을 세워줘야 돼. 그러면은 로그 어 마이너스 삼 점 삼이로 이걸 약분시켜주니까 얘가 얼마가 되는 거야? 그치, 마이너스 이는 로그의 p가 되더라 라는 거지. 얘들아, 여기 밑에 뭐가 생략되어 있어요? 우리 이제 상략로그 좀 배운 사람들이니까 어, 십이 생략되어 있다라는 걸 어, 이해하고 있어야 되겠지. 따라서 얘는 로그, 그치, 십에 십에 마이너스 이는 로그에 뭐가 되는 거니까? P가 되는 거니까, 그쵸? 어, 여기도 뭐 십 생략해도 됐는데 굳이 썼네요. 따라서 그치, 십에 마이너스 이가 뭐가 되더라? P가 되더라 라는 거죠. 얘들아, 십에 마이너스 이 제곱이 뭐예요? 그치, P는 뭐야? 백분의 일, 이 기압이 되겠구나 라는 거지. 자, 마찬가지 이 번 문제로 좀 가볼게요. 이 번 문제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자, 어, 해수면의 높이가 삼천삼백이십 미터 이상, 그리고 어, 구천구백육십 미터 이하일 때, 이때의 기압의 범위를 구하라 라는 거예요. 그죠? 자, 이때에 마이너스 삼 점 삼이 로그 어, P, 얘가 얼마가 되느냐 이런 얘기가 되겠지. 그치? 그때 P의 범위가 얼마일까? 자, 마찬가지야 얘들아. 얘도 삼천삼백이십 미터예요. 미터니까 어떻게 해줘? 그치, 우리 킬로미터 단위로 바꿔주자. 삼, 이는 마이너스 삼 점 삼이 로그의 그치, P는 구 점 구육 이렇게 써주자. 얘 마이너스가 아니죠? 어, 쌤이 요거 마이너스 실수했네요. 자, 그러면은 얘들아, 요 마이너스 삼 점 삼이로 이렇게 다 약분해주면 어떻게 돼요? 얘는 그치, 마이너스 일. 자, 음수였으니까 부등호 바뀌고요. 그 다음에 로그의 P는 자, 삼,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다. 자, 마이너스 일이라는 건 뭐야? 그치, 시, 어, 로그 십의 마이너스 일 제곱보다는 로그의 P는 로그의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는 얘네들만 봐주면 되겠다. 그죠? 왜? 어차피 밑이 십이니까 십은 어, 일보다 크잖아요. 따라서 십분의 일보다는 뭐하고 작거나 같고 P는 뭐보다는 천분의 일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렇게 범위가 나와주겠습니다. 그죠? 어차피 P는 뭐니까? 양수면 되니까요. 어, 진수의 정의에도 어, 합당한 그런 값이 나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랑 같이 로그 함수를 어떻게 활용할까라는 단원을 마무리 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같이 연습을 하면서 어, 이 단원 방정식과 부등식 꼭 연습해보시고, 오늘 가장 중요했던 건 어, 진수의 정의에도 그 범위가 들어가느냐, 이거 되게 중요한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 시험 볼 때 꼭 까먹는 그런 내용이었던 것 같은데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중단원 학습 점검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 많았어요.